제가 처음 공부를 시작할 때 가장 많이 들은 말이 뭐냐면 네가 공무원을 한다고? 였어요. 네, 제 이름은 강승민입니다. 이름보다는 직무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소방본부에서 뉴미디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우선 제 과거를 조금 얘기하자면 저는 10대를 겜돌이 생활을 하면서 보냈습니다. 방에서 게임하고 술 마시고, 아, 이런 게 인생의 행복이지, 그런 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좀 행복하지 않았었어요. 현실을 그냥 회피하고 있었을 뿐이었거든요. 그럴만 했던 게 저는 수능 7등급이었습니다. 잘하는 게 하나도 없었고 칭찬을 받은 적이 거의 없어요. 내가 이대로 계속 살다가는 영원히 7등급 인생을 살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가진 환경을 바꿔보자 처음 시도한 게 입대입니다. 군대를 전문하사까지의 과정을 마치고 전역을 하게 됐는데 그때 제 인생의 첫 번째 변화가 찾아왔어요. 전역을 하고 나니까 모든 게 즐겁더라고요. 세상이 쉬웠고, 아, 내가 바라보는 시선이 넓어지고 고생을 하고 나니까 열심히 하는 방법을 알겠더라고요. 군대에서 처음으로 칭찬을 받았어요. 칭찬을 받으니까 자신감이 생기고, 자신감이 생기니까 하고 싶은 게 많아졌습니다. 근데 세상은 만만치 않았어요. 내 군대 경력은 이미 다 사라졌고 3년이란 시간이 지났는데 제 인생이 변한 게 없더라고요. 그냥 백수 생활에서 모은 돈 하나 없는 알바 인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날 깨달았습니다. 지금 내 인생을 벗어나려면 성실하게 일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현명하게 행동해야겠구나. 나 진짜 열심히 사는데 방향을 잘못 잡고 그냥 시간을 보내게 되면 지금 내 인생에서 벗어나기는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부터 결심합니다. 내 길을 설계하자. 그 당시에 저는 가치 있는 직장을 가지고 싶었어요. 가치 있는 일이라면 뭐가 있을까? 제 생각에는 아마 사람을 이렇게 도와주는 일이면 가치 있는 일이 아닐까. 그러면은 내가 소방관이 되게 되면 아, 평생 가치 있는 일을 하면서 살 수 있겠구나. 소방관이 되기로 결심합니다. 바로 학원을 다니기 시작했어요. 근데 제가 처음 공부를 시작할 때 가장 많이 들은 말이 뭐냐면 네가 공무원을 한다고? 였어요. 아니 뭐 7등급이니까 당연하잖아요. 주변에서는 자격증을 따라면서 저를 만류했고 너는 해도 안 돼 라면서 저를 무시했고 믿어주는 사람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말해놓은 게 있고 이미 시작을 했기 때문에 노력을 했어요. 근데 공부가 안 되더라고요. 원래도 7등급이었고 군대를 다녀와서 모든 게 리셋된 24살한테 공부는 너무 어려운 일이었어요. 그 당시에 제가 해야 했던 공부 시간은 총 11시간이었는데 거기에 집에서 준비하고 학원을 다녀오는 거리를 생각하면 저는 거의 13시간을 공부에 투자를 해야 됐습니다. 근데 심지어 그 13시간은 제 원래 시간에는 없던 시간이었어요. 이 13시간을 어디서 찾을 것이냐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고민만 했어요. 그냥 핸드폰 하고 술 마시면서. 그렇게 2개월이란 시간이 흐르고 모의고사 성적표를 봤습니다. 500점 만점에 235점. 아찔했어요. 그 자리에서 막 시험지를 찢습니다. 그리고 방에 들어가서 진짜 심각하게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더 쉽고 좋은 방법, 더 새롭고 잘하는 방법. 근데 그런 것만 찾던 저는 생각을 바꾸게 됩니다. 아, 내가 하고 있는 것부터 잘 하자. 내가 하고 있는 걸 단순화하자. 정리를 하니까 한 두 가지 정도로 정리가 되었어요. 우선 공부를 해야 하고 운동을 해야 한다. 즉 공부 시간은 늘리고 운동 시간을 늘리고 그 외의 시간을 줄이자. 그리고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지 않는다. 제게 있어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은 이제 핸드폰과 술이었어요. 근데 그것들은 주로 친구들과 함께 합니다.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우선 학원에서 연락을 해요. 약속을 잡고 집에 돌아가서는 친구들과 술을 마십니다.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친구들로부터 벗어나야겠다. 진짜 제대로 한번 살아보자. 부모님께 바로 전화를 겁니다. 어머니, 저 고시원 들어가서 정말 열심히 공부해보겠습니다. 다음날 바로 방을 잡아주시더라고요. 고시원에 들어가면서 저는 카카오톡, 구글, 네이버 모든 플랫폼을 다 탈퇴하고 핸드폰을 해지하고 들어갔습니다. 정말 쉽지 않았어요. 적응이 되질 않았고 새로운 환경에서 잠도 안 오고 집안일도 해야 되고 내 친구들이 다 떠나버릴까봐 아, 스트레스는 어떻게 풀지? 정말 힘들었어요. 근데 이게 한 주가 지나고 두 주가 지나고 한 달이 지나니까 적응이 되더라고요. 계속 시간이 지나가니까 나아졌습니다. 그 후에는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공부를 시작해요. 밤늦게 핸드폰을 하거나 술을 마시는 일이 없어졌고 밤에는 공부를 하다가 잠들게 되었습니다. 물론 공부가 지긋지긋하고 지겨운 순간도 있었습니다. 계속 지치고 슬럼프가 오고 아, 내일도 이걸 해야겠지, 내가 진짜 합격할 수 있나? 그런 순간들도 있었죠. 근데 한 달은 의지로 버텼어요. 근데 그 이후에는 내가 진짜 미치도록 참고 버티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게 된다는 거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 후로 공부는 제 일상이 되었고 습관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자신감 있게 열심히 해도 공부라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제가 진짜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6개월 동안 성적이 그대로예요. 하지만 한번 생긴 습관은 갈수록 견고해졌어요. 저는 그런 저를 믿었고 내가 포기하지 않으면 점수는 오를 거라 생각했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니까 점수는 올랐고 그렇게 9개월의 시간이 흐른 후 저는 소방관이 되었습니다. 정말 막막했어요. 항상 부모님께 걱정 끼치고 뭐 할 줄 아는 것도 없던 그런 인생에서 이 과정을 거치면서 그 인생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됐습니다. 그 후에 내가 이걸 어떻게 해냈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저는 의지가 진짜 약하거든요. 그때도 뭐 공부 시작할 때 나는 사람도 안 만나고 친구들도 안 만나고 나 진짜 공부만 할 거야 이랬는데 2개월 동안 친구를 안 만난 날이 없어요. 제가 뭔가 남들과 다른 특별한 재능이 있다든지 아니면 엄청난 끈기와 열정이 있던 것이 아닙니다. 근데 다만 아주 단순한 한 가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것은 바로 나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환경을 바꾸는 것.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나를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 놓으면 내 의지로 하지 못하던 것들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물론 그게 내 일상이 되고 내 삶에 적용이 되기까지 지난한 시간들을 보내야 되는 거는 맞아요. 그런데 그 시간을 버틸 수 있게 해줄 환경을 내가 만들어 놓는다면 누구든지 해낼 수 있습니다. 제가 특별한 사람은 아니지만 그런 환경 속에서 있다 보니까 그 환경이 저를 소방관으로 만들어 주더라고요. 그리고 그 속에서 만들어낸 습관은 계속되어서 저를 이곳 소방본부에서 근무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지금의 저는 되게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어떤 일을 겪을 때 그 환경을 만들면 내가 편해졌기 때문이죠. 만약에 내가 어떠한 변화가 필요한 분들, 내가 공부할 시간이 더 필요하다든지 운동할 시간이 필요하다든지 무언가 필요해서 내가 변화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살고 있는 내 환경을 조금 내려놓고 새로운 환경을 만들어서 진짜 즐겁고 새로운 삶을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런 방법이 정답은 아니지만 여러분들께 무언가 도움이 되고 하나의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